어, 이제 약간의 그, 이 여기 있는 이 툴들을 좀 잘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좀 소개를 드릴게요. 그러니까 뭐 얘를 누르면 선이 그려지고, 얘를 누르면 직선이 그려지고, 얘를 누르면 사각형이 그려지고, 자, 요런 부분들이 이제 어렵지 않으시면요, 유용할 수 있는 게 이제 여기 그 텍스트가 있는데요. 요걸 한번 좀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. 얘를 누르면은요, 요 텍스트가 얘를 누르고 나서 화면을 찍으면 이렇게 이제 글자를 입력할 수 있는 키보드로 이렇게 창이 나옵니다. 엔터 치시면 또 엔터 치는 대로 글자가 쭉쭉 나가거든요. 그래서 긴 뭐 설명을 좀 빠르고 깨끗하게 입력하고 싶을 때 이제 쓰는데요. 일단 여기가 좀 문제입니다. 요, 여기 쓰시다가 바깥으로 나와서 글씨를 쓰고 싶다. 그러면 이제 이때 이에스씨를 한번 눌러주세요. 그럼 이제 선택 모드로 들어가거든요. 움직일 수 있는 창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L자를 한번 눌러, 요게 L자로 이제 실행된 게 자유선인데 L자를 누르시면 그때 이제 선, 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. T자를 눌러서 글씨를 입력할 수 있게. 만약에 여기다 이제 글씨를 이렇게 입력하다가 네네 선생님 입력하다가 다른 데 더 입력하고 싶으면 누르면 됩니다. 그냥 응. 또 다른 데 글자를 입력하고 싶으시면 누르면 됩니다. 알겠어. 아, 제가 좀 키보드가 그러다가 이제 입력 모드를 끝내고 뭐 그림을 그리거나 도형을 그리거나 할 일이 있으시면 이에스씨를 두 번 눌러주시면 요렇게 이제 그 글씨는 써지지 않는데요. 이에스씨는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설명을 하기 좋게 이제 이게 프레젠테이션 좀 비슷하게 흉내를 낸 거거든요. 모드가 있고요. L자를 누르면 또 글씨를 쓸 수 있고요. T자를 눌러서 <clears throat> 텍스트를 입력하다가 입력을 종료하고 다른 뭐 움직이거나 아니면 다른 기능으로 넘어가고 싶다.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지우개를 눌러서 지우개 쪽으로 이렇게, 지우개는 이제 이런 텍스트는 안 지워지고요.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어요. 요런 선은 지워지게 해놨거든요. 그게 이유가 이제 이런 데 막 글자를 막 이렇게 쓰다가 보면 낙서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? 근데 낙서만 지우고 이제 원본 글씨만 남겨놓고 싶을 때 요렇게 이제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기 이제 텍스트 기능을 좀 잘 활용하시면요. 네, 여기 이제 제가 이제 글씨체를 조금 몇 개 더 설치했거든요. 그, 그 네이버에서 그냥 무료로 다운받아서. 그래서 뭐 굵게 하던가 기울이던가 이렇게 이제 글자 크기도 좀 바꾸시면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.